신학대학원 첫 학기가 끝난 여름 방학이었습니다. 어느 기도 자리에서 사역을 시작할 것에 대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면서 제 안에 담아주셨던 말씀이 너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라 였습니다. 다른 복음 전하지 말고 예수의 복음 증거하라는 마음 또 주셨습니다. 저에게만 주시는 말씀은 아닐 것입니다. 주의 부르심을 받은 모든 복음 전도자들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 오실 길을 예비하며 복음 증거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 목회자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이 시대의 세례 요한으로 세상 속에 살면서도 세상과는 구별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따르고 살아내며 전하는 사명 받은 줄 믿습니다. 이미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 이 대림절을 보내면서 구원받은 우리가 살아내어야 할 삶을 잘 살아내고 있는지 돌아보고 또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점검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회개하라라는 이 내용과 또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했습니다 하는 이 두 가지 내용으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좀 나누고자 합니다. 다 아는 또 잘 아시는 그런 말씀일 수 있지만 하나님 주시는 새로운 마음과 은혜 안에서 오늘의 말씀 받기를 원합니다. 회개하라, 회개에 대해서 몇 가지 먼저 나누려고 합니다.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기 전에는 기도에 참석했을 때 회개하자고 하면 제 마음에 부담이 되었습니다. 회개하더라도 여전히 내 안에 죄가 남아있는 것 같고 또 충분히 용서받지 못했다는 그런 불편한 느낌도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떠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또 성령님의 안아주심을 알았다면 그 회개가 얼마나 좋은 것인지 제가 그 시간을 더 깊이 주님 앞에 나아갔을 텐데 하나님도 잘 알지 못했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도 잘 알지 못했고 성령님도 체험하지 못한 그때는 회개하라 하는 그런 기도의 제안이 오면 그 시간 자체가 저에게 부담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회개해야 할 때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 안에 찾아오는 것이 정죄입니다. 회개와 정죄 비슷한 것 같지만 아주 다르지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직면할 때 회개는 우리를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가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지만 정죄는 우리로 하여금 죄책감을 갖게 하고 또 자기를 비난하게 합니다. 그리고 회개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지만 정죄는 오히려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지요. 회개가 일어나면 하나님 사랑으로 우리 자신을 사랑하게 되지만 정죄를 하게 되면 자기 사랑으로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 사랑으로 자기를 방어하게 됩니다.
비슷한 것 같지만 전혀 다른 것입니다. 이 둘이 비슷하지만 아주 다른 차이를 만든 이유는 회개는 성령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지만 정죄는 사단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출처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비슷한 것 같지만 전혀 다른 결과를 우리에게 가져옵니다. 진정한 회개 가운데 들어가려면 먼저 우리에게 수치심을 주고 죄책감을 갖게 하는 그 어둠을 우리가 대적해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어떤 정죄가 밀려오고 우리의 생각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 가운데 들어온다면 마음과 생각으로 찾아오는 공격들을 내어 쫓으면서 성령의 은혜가 우리에게 더 부어지기를, 그래서 깊은 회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의 은혜 안에서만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구해야 하고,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가져가시는 주님, 너는 나의 자녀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주신 새로운 정체성을 얻어야만 우리는 회개로부터 주어지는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눈물을 흘린다고 해서 다 회개가 아니지요. 왜 눈물을 흘리는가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나님 사랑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내가 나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것이 무엇이지요? 자기 연민이죠. 자기 연민. 자기 연민으로 인해서 눈물을 흘릴 수도 있습니다. 후회한다고 해서 또 다 회개는 아니지요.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는 자리는 후회하는 감정이 지배하지 않습니다. 후회는 잠시 나를 돌아보고 또 지나간 시간을 잠시 돌아보고 앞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회개 가운데 갖게 되는 짧은 후회입니다. 후회가 절대 회개에서 지배적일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회개가 무엇인가? 후회란 어떤 것인가? 우리가 가져야 할 후회란 어떤 것인가? 회개할 때 후회는 지나간 과거에 우리가 묶인다면 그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고, 오히려 지나간 과거, 지나간 시간, 또 우리 스스로를 잠시 돌아보고 앞을 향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 이것이 회개의 자리 가운데서 경험한 은혜입니다. 눈물을 흘린다고 해서 다 회개다 아니라 했고, 후회한다고 해서 또 다 회개는 아니라고, 또 감정적으로 미안한 마음, 죄송한 마음을 가진다고 해서 이것 또한 다 회개는 아니지요. 잠깐 미안할 수 있고 죄송할 수 있지만 감정은 금방 변하는 것입니다. 물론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눈물도 흘리고 후회도 있고 또 감정적으로 죄송한 마음 있지만 진정한 후회는 우리로 하여금 인생의 방향을 새롭게 설정하게 하고 이전과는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어떤 내용을 말씀드리냐 하면, 회개는 방향의 전환이 일어나야 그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것이지, 눈물 흘린다고 해서 후회한다고 해서 또 죄송한 마음 갖는다고 해서 그 자체가 회개일 수는 없다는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내 안에 찾아오셔서 나의 중심을 바꾸어 주시는 성령님께서 이전에 나의 습관이 여전히 나를 이끌어 가려고 하더라도 오히려 그 습관을 끊어내고 새로운 습관으로 나아가도록 도우시는 그 은혜, 그 성령의 은혜를 경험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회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끊어야 할 죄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거 잘못됐다고, 내가 그거 기뻐하지 않는다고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해서 그 똑같은 죄를 반복하면 더 이상 주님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들리지 않습니다. 다른 음성 다 듣는다 하더라도 내가 분명히 성경을 읽고 있고 내가 설교를 듣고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하면서도 그 음성만큼은 더 이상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잘못되었다, 내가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다 하는 그 음성이 내 마음에는 전혀 들리지 않고 머릿속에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오래 하면 할수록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서 강팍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늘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심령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은혜 가운데 젖어들도록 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전도하는 그런 삶. 전도는 계속해서 우리 안에 복음을 채우고 복음이 흘러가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만큼이나 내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성령님의 기름 부음과 임재가 저와 성도님들께 끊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또 회개란 어떤 것인가? 제가 삼덕교회에서 대학 시절 보낼 때 성령님을 체험하고 또 그때 방언도 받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1학년 때 그때 한창 흰돌산 기도원 엄청 사람들 많이 갈 때 있죠. 제 중학교 1학년 때 갔었는데 수천 명의 청소년들이 모여서 다 은혜 받는 것 같은데 저 혼자 은혜 못 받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10년 동안 하나님, 제가 성령을 체험하고 싶습니다. 모태신앙으로 하나님을 아는데 이것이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인지 내가 하나님을 진짜 아는 것인지 아닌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10년 동안 구했는데 우리 삼덕교회에서 대학 시절 보낼 때 성령님 체험하고 또 방언도 받고 그때 저를 만나주시는 하나님 은혜 안에서 내가 새 사람 되었구나 하는 것이 저에게 큰 기쁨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죄의 종으로서 살아온 내 정체성이 이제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제 안에 큰 자유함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반복되는 죄의 습관을 직면하면서 마음의 혼란이 찾아오기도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 편에 걸쳐놓은 다리와 또 세상 편에 걸쳐놓은 그 다리, 이게 점점 좁혀져야지 걸음이 제대로 걸어지는데 자꾸만 이 거리가 멀어져서 이 가랑이가 찢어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의 상태 경험해 보셨습니까? 하나님을 알았고 성령을 체험했고 하나님을 따라가고 싶은데 마치 그 로마서 7장 뒷부분에 나오는 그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너무나 따르기를 원하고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르기를 원하지만 제 습관 때문에 자꾸만 넘어지는 나, 저의 모습 가운데 가랑이가 찢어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의 상태 발견했습니다. 성령님 체험하고도 나는 왜 계속해서 죄를 반복하고 있는가? 내 안에 왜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지 않는가? 질문할 때 하나님 저에게 주시는 깨달음은 제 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의리라도 지키자. 친구와, 그때는 친구가 중요한 시기이지 않습니까? 20대 초반에 친구와 의리를 지키고 약속을 지키듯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은 내가 지키자. 이것이 되는 것 같은데도 결국에는 이 마음에서부터 죄가 일어나니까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그런 모습 가운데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네 안에 나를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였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으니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생각이 저를 구별된 삶으로 나아가지 못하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 죄지어도 하나님 앞에 돌이키지 않아도 큰일 일어나지 않는다 하는 그런 생각이 제 마음 깊숙한 곳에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정말 무서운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았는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중에 어느새 나도 모르게 하나님 임재는 내 안에서 다 거두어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져 있는 그것이 무엇보다도 무서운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죄의 결과로 인해 일어나게 될 일보다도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하나님을 거스린 것 그 자체가 두려운 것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회개는 결코 오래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지속적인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속적인 삶의 변화를 경험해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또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회개에 대해서 조금 더 나누고 싶은데, 그러면 이러한 회개, 마음을 돌이키고 인생의 방향을 새롭게 설정하고 넘어지고 넘어지지만 그 중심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알고 그 경외하는 마음까지 회복하면서 진정한 회개로 나아갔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결과는 하나님의 다스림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는 그 말씀은 회개하면 천국이, 하나님의 다스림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하기 위해서는 회개하라, 같은 말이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 회개하고 돌이키라. 이 말씀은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임할 것이다 하는 이 말씀입니다. 한동안 우리 담임 목사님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다스림 계속해서 이 메시지를 많이 듣고 그 다스림이 우리 가운데 이미 임했음을, 그리고 더 임하기를 우리가 많이 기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림이 실제적으로 임했지요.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그 하나님의 다스림이 우리 가운데 더 확장되어 가는 것인데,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다스림은 회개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삼덕교회가 회개 잘하는 교회, 그리고 우리 목회자들도 회개 잘하는 목회자, 또 우리 성도님들도 주님 안에서 늘 회개 잘하는 성도 되었으면, 그래서 우리 삼덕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림이 더 속히 또 더 풍성히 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3년간의 성경 통독이 마무리되었는데 처음 시작할 때가 떠올랐습니다. 성경 통독샘과 비통독샘 나뉠 때 여러 말들이 있었지요. 샘 조직의 변화에 대한 그 어려움과 갈등도 있었고 또 마음의 섭섭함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700여 명이 넘는 많은 수의 성도님들이 끝까지 완독하고 또 1년, 2년, 3년 그런 시간들 참여하다 보니 이제는 성도님들 가운데 내년에도 계속 성경을 더 읽어 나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내가 인생에 태어나서 교회를 그렇게 오래 다녔는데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은 거 이번이 처음이다 이런 분들도 있고, 또 성경 통독 마무리하자마자 연이어서 개인적으로 성경 통독을 또다시 시작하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어떤 말씀 나누려고 하냐 하면, 성경 통독을 시작하던 첫 해에 에스라 말씀 읽어갈 때 있었던 일입니다. 당시 저는 새벽 기도의 설교를 담당하고 있었고 에스라 본문을 설교를 하기 위해 또 말씀을 자세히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저에게 주셨던 마음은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님을 학사 에스라와 같이 이 교회 가운데 세우셔서 일하시고 계신다는 감동이었습니다. 그러면 에스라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는가, 에스라 말씀을 계속해서 읽어 나가는데 저에게 두 가지가 담겨졌습니다.
그 에스라 7장 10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첫 번째 에스라가 했던 일이 성경을 가르치고 성경을 읽히는 일이었습니다. 이 한 가지와 또 한 가지 일을 더 했을 때 이 예루살렘의 회복이 일어났는데 그것이 에스라 8장 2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대로 계속 읽어보면은 회개하는 일이었습니다. 온 백성으로 하여금 성경을 읽게 하고 또 성경을 배우게 하고 또 그 말씀 기준 안에서 그 말씀의 기준 위에서 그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된 것도 감사하고 성전을 재건한 것도 감사한 일이었지만 그러나 거기에 만족하여 머무를 수 없었습니다. 에스라는 깨어있는 사람이었는데 죄의 문을 열어주면 예루살렘이 또다시 무너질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에스라는 알았고 거룩함을 향한 이 열망을 가지고 스스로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먼저 회개하면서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도록 그 회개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회개하는 그런 기도 우리 교회 안에 많이 하고 있죠. 그리고 성경도 계속해서 읽어가는데 저는 교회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 속에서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 하신 일들을 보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 지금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시는가? 그 일들 가운데 우리가 함께 주목하고 하나님 하신 일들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 삼덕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삼덕교회에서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일해 가시는데 우리로 하여금 성경 이전보다 더 읽어나가게 하시고 그 말씀의 기준 안에서 회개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부흥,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의 다스림, 말씀을 읽고 말씀의 기준 위에서 회개하게 하시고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다스림을 우리 가운데 더 임하고 확장시켜 나가는 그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되면 좋겠습니다. 회개란 무엇인가? 회개란 어떤 것인가? 그리고 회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다스림을 가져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 나눴는데 구체적으로 이 대림절에 관한 이 말씀 성경 구절 몇 개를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다스림이 우리 가운데 더 임하게 되는가 조금 더 나누고자 합니다. 이런 질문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을 돌아보면 여전히 많은 문제들 산적해 있고 관계 갈등도 있고 건강의 문제도 있고 하나님 나라 임한 거 맞나? 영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문제, 정신적인 문제, 마음과 생각에 관한 여러 문제들 겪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 임한 거 맞습니까? 하나님 나를 다스리고 있는 거 맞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 가운데 임했다고 하는데 왜 우리의 삶 여전히 고단합니까?
이 질문에 대한 시원한 대답을 얻을 수 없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시험을 주지 않는 분이 아니라 시험 가운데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 그래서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고, 너희는 나의 인도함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하나님, 그 모든 문제 가운데 문제를 바로 제거하기보다 문제를 통해 우리를 더 성숙하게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모든 어려움과 시험과 문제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에게 임했고 지금 또 임하고 있고 앞으로 더 임하여 완성되어 간다는 사실인데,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내가 다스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다스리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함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다스림이 우리 가운데 임했는가? 천사 가브리엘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찾아왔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누가복음 1장 31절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말씀이 우리는 너무 당연하게 믿는 말씀이고 이 일이 이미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것이 놀라운 일이 아니지만, 이 당사자 마리아에게는 일어날 수 없는 일, 사람이 할 수 없는 일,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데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한 적도 본 적이 없는 그러한 일들이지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이러한 말씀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이걸 할 수 있을까? 내가 여기에 순종할 수 있을까? 내가 이것을 믿음으로 내가 지켜낼 수 있을까? 그래서 마리아가 뭐라고 하냐면 누가복음 1장 34절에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이 일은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상식적으로. 이 일은 사람으로서는 상식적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37절 38절에 마리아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마리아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자기 몸으로 경험했는데 어떻게 경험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었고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이 말씀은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구나 하는 것을 판단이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은 나에게 이루어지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자기에게 임하는 것을 경험했고 자기에게 임한 하나님 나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하신 일을 전파했습니다. 지금까지 나눈 말씀 보면 회개하여 돌이킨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데 어떻게 더 구체적으로 그 하나님 나라를 가져올 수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으니 그 말씀 내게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고 선포하고 나아갈 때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다스림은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을 보기 원하십니까? 이게 전혀 우리의 삶과 무관한 말씀이 아닙니다. 어쩌면 이미 우리가 살아온 삶의 과정 가운데 이러한 간증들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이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감동을 주시는데, 마음을 주시는데 내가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낼 수 있을까? 내가 이것을 믿음으로 붙들고 순종할 수 있을까? 순종하지 않을 때 그 말씀 지나가지요. 한동안 말씀이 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고 내가 순종하며 버텨나갔을 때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나타내신 그 일들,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고 돌아오지 않을 것 같은 영혼들이 돌아오는 일들, 깨어져서 회복되지 않을 것 같았던 그런 관계들이 회복되는 그 일들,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이 뜻이라고 하시니 내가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말씀인 줄 믿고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나를 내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살아오신 그리고 우리 성도님의 삶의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미 이런 일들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순종하는 우리를 통하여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 그 자리가 주님 다시 오시기를 예비하는 자리인 줄 믿고 그 자리에서 순종하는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일들을 나타내실 줄 믿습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이 그렇게 순종하는 이들을 통하여 임하면 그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한 자리 가운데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제가 읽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먼저는 삶이 무너진 이들, 인생의 공허함으로 낙심한 이들, 포로된 자들이지요. 포로된 자들을 빛 가운데로 이끄셔서 자유하게 하신 하나님의 일들이 하나님 말씀이 있기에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순종하는 이들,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돌이킨 이후에 하나님 말씀이라면 하나님 이루신 줄 믿습니다 하고 순종하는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삶이 무너진 이들, 인생의 공허함으로 낙심한 이들 가운데 자유를 주실 것입니다. 또한 죄의 중독과 또 두려움과 악한 영에게 포로된 자들, 그런 자들을 자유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그들을 눈을 뜨게 하셔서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진리를 알 수 있도록 하시는 그 일들을 순종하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행하실 줄 믿습니다.
영적으로 눌린 사람들 있지요. 심적으로 눌린 사람들도 많습니다. 사회적으로 억압 가운데 있는 그런 이들도 많습니다. 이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주님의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순종하는 우리를 통하여서 성령의 능력과 기름 부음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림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저와 성도님들을 통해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일으켜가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이미 오신 주님 기억하고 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에 우리는 주님 오실 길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말씀을 통해 나누었습니다. 회개는 좋은 것이지요. 정죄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회개는 성령으로부터 오는 것이고 정죄는 어둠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회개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하지만 정죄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정죄할 것인가, 다른 누군가를 정죄할 것인가, 아니면 우리 다 함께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것인가, 저와 우리 삼덕교회는 선택해야 합니다. 회개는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지요. 회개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마음이 있는 자에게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 다스림이 우리 가운데 임할 것인데, 회개하여 돌이킨 그 자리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될 것입니다. 회개하고 돌이킨 그 자리에 있을 때만 오래도록 내 마음에 아무런 감동이 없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부터 내 마음의 감동으로 오기 시작하는데, 그 말씀이 내게 들려질 때 반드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진다면 믿음의 갈등이라는 것은 분명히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정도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그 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내 안에 아무런 믿음의 갈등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일어나는 믿음의 갈등, 그러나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으니 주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고백하고 선포하면서 믿음의 갈등을 넘어서서 순종하기까지 나아갈 때 우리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하여 무너진 이들, 낙심한 이들, 공허함 가운데 있는 이들, 죄와 중독에 빠져 있는 이들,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 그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들 주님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삼덕교회를 빛과 소금 되게 하시는 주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치유와 회복의 자리로 또 모든 묶인 것을 풀어내는 자리로 우리 교회를 세워가시기를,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신부로 단장되어가는 우리 삼덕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